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6번입니다.
시작하세요.
수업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우리가 4명씩 8모둠으로 아주 여러분들 잘 앉아 있어요. 이렇게 다들 옹기종기 모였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함께 선생님과 다음 PPT 화면 한번 볼까요? 어때요? 지금 어떤 야영장이 나와 있네요. 다들 이렇게 겨울 지나고 야영장 가족들과 함께 가고 싶을 텐데 이렇게 야영장을 가게 됐을 때 지금 문제 상황을 한번 보게 되면 화장실, 개수대, 편의점 이렇게 지점이 ABC 지점에 있다고 해요. 그랬을 때 이 지점들로부터 똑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어떤 지점에 텐트를 세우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텐트는 과연 어디에 세워야 될까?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면 바로 알 수 있을까요? 다들 바로는 못 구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함께 학습 목표를 읽어봤을 때 어땠어요? 삼각형의 외심이라는 말이 있었죠. 우리가 이 외심을 알게 된다면 이렇게 텐트를 세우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뭔가 이 텐트를 짓기 전에, 텐트를 치기 전에 화장실과 개수대와 편의점을 각각 화장실이 A 지점, 그 다음에 개수대가 B 지점, 그 다음 편의점이 C 지점에 있으니까 뭔가 이 텐트가 있는 지점을 어디에 세울지 우리가 수학적으로 뭔가 좀 그림으로 나타내 볼 수 있을까요? 여기 앞에 있는 하나가 선생님 제가 해볼게요 라고 하는데 하나가 어떻게 수학적으로 이걸 생각할 수 있을지 한번 들어봅시다. 선생님 만약에 텐트를 치기 전에 지금 화장실, 개수대, 편의점을 다음처럼 이렇게 평면에 한 점으로 나타내게 된다면, 이렇게 나타내게 되면 텐트를 칠 위치가 뭔가 이 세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일 것 같아요. 아주 잘 발견해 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텐트의 위치를 그럼 정말 우리가 세 점으로부터 똑같은 거리에 떨어진 지점을 찾아서 T라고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점 T로부터 세 점까지의 거리가 같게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선생님 이렇게 텐트를 세울 수 있는데 이 지점 찾을 수는 없잖아요 라고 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그러면 삼각형 ABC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삼각형 ABC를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이 T로부터 각 꼭지점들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뭔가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 우리 그렇죠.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을 우리는 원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한번 중심이 T이고 중심이 T고 중심이 점 T이고 반지름이 길이가 AT인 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예요. 그렇죠. 지금 이 삼각형의 세 점이 그러면 이 원의 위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밖에 삼각형의 세 점이 위에 있게 되는 이 원을 뭐라고 부를까? 그 다음에 이 점 T는 뭐라고 부를까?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함께 개념을 배워봅시다. 네, 우리가 함께 지금 외접원이 무엇인지, 또 외심이 무엇인지, 또 그럴 때 이 원은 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이다 라는 사실까지 함께 배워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지금 이 상황에서도 그렇고 이 점 ABC를 지나는 원만 그릴 수 있다면 그 중심을 찾으면 되는 건데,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야영장이 있으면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을 그릴 수 있을까요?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원을 그리지 않고도 이 외심을 찾을 수만 있다면 텐트에 세우는 지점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함께 원을 그리지 않고도 삼각형의 외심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그러면 만약 지금 우리가 외심은 앞으로 이 O라고 표시하기로 했으니까 삼각형 ABC와 조금 아래쪽에 그릴게요. 삼각형 ABC와 점 O를 생각하는데 이 점 O를 외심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외심은 우리가 뭐라고 배웠죠? 그렇죠. 방금 배운 사실 잘 기억하고 있어요. 외접원의 중심이라고 했으니까 이 점 ABC를 지나는 원을 그리게 되면, 중심을 O로 하는 그런 원을 그리게 된다면 이 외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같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로부터 뭔가 새로운 사실을 하나 이끌어내서 외심을 찾아보고 싶은데, 선생님이 여기에서 만약에 여러분들 삼각형 ABO에 집중해가지고 뭔가 이 삼각형 AOB에서 성립하는 뭔가 이 삼각형에 대해서 뭔가 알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아, 여기 앞에 두현이가 선생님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바로 이야기해 줬거든요. 두현 그러면은 삼각형 ABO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지금 주장해 줬는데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까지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아, 여러분들도 들었죠? 방금 두현이가 얘기하기를, 아, 선생님 지금 보면 OA와 OB가 같아요. 왜냐면 이 O는 외심이었으니까 반지름이 되어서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어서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기 때문에 이 OA와 OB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이 삼각형은 꼭지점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점이 O인 그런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아주 잘 찾아줬어요. 그러면 OA와 OB가 지금 같은 이런 이등변 삼각형인데, 그러면 선생님이 하나 더 질문하자면 이 선분 AB와 점 O 사이에 뭔가 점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지금 O가 떨어져 있는데, 이럴 때 우리가 앞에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배우면서 기억나는 거 있을까요? 조금 생각해보다가 세영이가 선생님 혹시 지금 OA와 OB가 같으니까 점 O가, 세영이가 방금 얘기해준 사실인데 여러분들도 세영이가 하는 말 들었나요? 점 O가 선분 AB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대요. 아, 우리 그러면 수직이등분선의 성질 배웠던 거 우리 세영이가 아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 점 O가 점 A와 점 B로부터 똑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분 AB의 수직이등분선을 생각을 해주게 된다면 점 O를 정확하게 지나게 되겠죠. 다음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 점 O가 AB의 수직이등분선의 위에 있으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삼각형 OBC를 생각해도 또 이 OA와 OC를 생각해도 각 변들의 수직이등분선을 긋게 된다면 모두 외심을 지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다음처럼 우리가 표시할 수 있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삼각형의 외심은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방금 우리가 찾은 성질로 알아볼 수 있듯이, 그렇죠. 세 변의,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을 찾으면 이 수직이등분선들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것 같으니까 이들의 교점을 찾게 되면 삼각형의 외심일 것 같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우리가 삼각형의 외심을 찾을 때는 직접 외접원을 그리지 않아도 다음처럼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을 찾게 된다면 외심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런 사실을 배웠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컴퓨터 프로그램을 가지고 한번 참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RGOMS 한번 접속해볼까요? 네, 선생님이 지금 PPT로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 지금 컴퓨터 화면 가지고 선생님도 이제 RGOMS 켰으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게요. 자, 우리 어떻게 해볼 거냐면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다각형 누르고 새 점 한번 찍어볼까요? 그래서 삼각형 한번 만들어 봅시다. 선생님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삼각형을 만든 다음에는 우리 함께 이 메뉴에서 우선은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외심을 찾는 거예요. 방금 전에 외심을 어떻게 찾는다고 했었죠? 그렇죠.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을 우리가 찾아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메뉴 기능 보면 수직이등분선이라고 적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수직이등분선을 누르고 한번 세 변 각각 눌러보면 어때요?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이 그려지죠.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우리 오성이가 만든 화면 참고해서 선생님이 칠판에 한번 해볼게요. 그려볼게요. 잘 그렸는데 지금 오성이가 해준 화면 참고해서 그려볼게요. 오성이는 ABC를 다음처럼 그려주었어요. 그 다음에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을 마찬가지로 그어서 확인을 해봤더니 다음처럼 그려짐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오성 여기에서 한번 대답해 볼까요? 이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 확인했을 때 뭔가 특별한 특징이 있었을까요? 아, 오성이가 선생님 보니까 뭔가 한 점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 오성이가 삼각형 ABC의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나요 라고 얘기해 줬는데, 선생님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배운 것처럼 이거 외심 같아요 라고 얘기해 줬어요. 이 만나는 점이 외심이라고 얘기해 줬어요. 근데 우선 여기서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해볼게요. 외심이려면 외심의 뜻이 무엇이었죠? 그렇죠. 외접원의 중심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한 사실이 있는데 어떤 사실이죠? 그렇죠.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그러려면 정말 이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봐야 할까요? 맞아요. 지금 이 점을 O라고 했을 때 OA의 길이와 또 OB의 길이, OC의 길이를 재본다고 지금 우리 대현이가 얘기를 해줬는데, 그러면 대현이 말대로 여러분들 OA와 OB와 OC를 한번 구해봅시다. 두 점을 눌러보니까 길이 어때요? 똑같죠? 아, 똑같다고 다들 대답해주고 있는데 길이가 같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어서 이런 활동 해봅시다. 지금 이 교점 O에서 교점 O를 누르고 원을 누른 다음에 선생님이 다시 순서대로 얘기해 줄게요. 원을 누른 다음에 점 O를 누르고 그 다음에 점 A를 눌러보세요. 그럼 OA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이 하나 만들어지죠. 어떤 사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나요? 그래요. 이 삼각형의 세 점이 모두 외접원, 이 삼각형 ABC를 지나는 외접원이 그려지게 되고, 그 다음 그렇기 때문에 이 OA, OB, OC 길이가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이 길이가 같다는 말은, 즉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아낸 사실은 이렇게 두 가지가 될 수 있겠네요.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사실, 우리 오성이가 확인해준 사실 하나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 이 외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길이가 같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찾는 법만 알았었는데 이제는 외심의 성질까지 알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주 잘 따라와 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 외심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보는 시간 가져봅시다.
모둠별로 해볼 건데 지금 8모둠으로 다 나눠져 있죠. 여러분들 한번 지금 이 활동지에 있는 문제 1번, 2번, 3번을 해결해 봅시다. 해결할 때 내가 왜 이런 사실이 성립하고 어떤 이유로 내가 이렇게 풀었는지 자세하게 풀이 과정 한번 기록해 주세요. 선생님이 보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이 10분 줄게요. 시작. 네, 이쪽에 우리 이모둠 잘 하고 있는데 1번까지는 잘 마무리했는데 2번을 지금 헷갈려 하고 있네요. 2번에서 우리가 외심을 찾을 때 선생님이 방금 우리가 함께 학습한 내용 기억해보면 어떻게 외심을 찾는다 했었죠? 그렇죠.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점 O와 점 D를 지나는 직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렇게 되면 그 직선은 맞아요. 선분 AB의 수직이등분선이 되니까 우리 이 사실 이용해서 한번 해결해 봅시다. 네, 여러분들 지금 다들 훌륭하게 해결한 것 같아요. 시간이 조금 모자라 보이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1분 정도 마무리할 시간 더 주겠습니다. 네, 이제 다들 마무리가 되었는데 한번 씩씩하게 발표해 줄 모둠 있을까요? 네, 거기 뒤에 있는 우리 오모둠이 발표해 주겠다고 하는데요. 오모둠이 선생님 저희가 1번 문제 한번 발표해 볼게요 라고 하고 있어요. 우리 오모둠이 선생님 보니까 이 문제 조건에서 활동지에 보니까 선생님 PPT에도 한번 띄워줄게요. 네, 우리 문제 한번 같이 봅시다. 그러면 오모둠이 얘기하기를 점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이어서 아주 본인이 왜 이렇게 생각했는지 근거를 잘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 따라서 지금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외심에서 각 삼각형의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 라고 얘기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 OA가 5cm니까 따라서 OB도 5cm이다 라고 답을 구해줬네요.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답이 나왔다고 대답해주네요. 잘 구한 것 같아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우리 그러면 이어서 2번 문제 발표해줄 모둠 있을까요? 네, 뒤쪽에 8모둠 한번 얘기해 줍시다. 8모둠.
선생님, 저희는 2번 문제 한번 해결해 봤어요 라고 해주고 있는데 그림까지 그렸던 것 같아요. 활동지 한번 선생님 보여줄래요? 아, 선생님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아요 라고 설명해 주는데, 선생님이 팔모둠의 말을 옮겨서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지금 우리가 2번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 선분 AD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삼각형 ABC에서 외심과 이 D라는 점에 주목했어요. 그랬더니 외심은 우리가 이제 생각해보니까 삼각형 ABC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므로, 그렇기 때문에 이 선분 OD가 선분 AD를 수직 이등분 하게 되어서 따라서 AD와 DB가 같게 되고, 지금 문제 조건에서 BD가 3cm라고 했었기 때문에 3cm라고 했었기 때문에 선생님 답을 구할 수 있었어요. AD의 길이는 3cm예요 라고 구해줬어요. 아주 지금 외심의 성질 잘 기억해서 외심 찾는 방법 잘 기억하고 있어서 해결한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3번 문제 해결할 모둠 있을까요? 여기 앞에 이 모둠이 우리 마지막으로 해결해 줍시다. 이 모둠이 선생님 이번에는 우리가 삼각형 OBC를 생각을 해보니까 삼각형 OBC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다음처럼 오모둠이 발표해 준 것처럼 삼각형 OBC는 OB와 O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따라서 밑각인 각 OBC와 또 각 OCB가 같아요. 여기 가운데 점, 수직이등분선 점을 E라고 하게 되면 지금 B를 바꿔서 E로도 쓸 수 있다고요. 네, 이 모둠 잘 발표해주고 있어요. OCE와 같게 되기 때문에 지금 문제 조건에서 OBE가 25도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모둠이 구해준 답 25도 알맞게 구했나요? 다들 잘 했다고 선생님 정답 맞아요 라고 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삼각형의 외심에 대해서 배워보고 또 그 성질에 대해서 설명할 수까지 있게 되었어요. 이상으로 우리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를.